오늘 설교 본문은 전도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아멘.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마지막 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돌아보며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요? 여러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기쁨, 행복, 아쉬움, 분노 등의 감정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경험한 모든 일들과 감정들이 이미 예전에도 있었던 것 아시는지요? 사 절 보십시오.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여러 세대가 가도 땅은 그대로 있어서 그 땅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비슷하다, 이러한 의미입니다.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가는 그 흐름이 아쉽고 헛된 것이죠. 그것으로 끝이라면 더 헛된 것이 없습니다. 칠 절 보십시오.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강물은 다 어디로 흐릅니까? 네, 바다로 흘러요. 그런데 또 바다를 채우지 못합니다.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릅니다. 이런 자연 법칙이 깨지지 않습니다. 불은 위로 향하고 물은 아래로 흘러가지요. 그렇듯 사람들이 하는 일들도 거기서 거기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 이제 이러한 의미지요. 결론적으로 일 장 구 절과 십 절을 한 절씩 읽겠습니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네, 이게 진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진리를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바라볼 때 통찰이 생깁니다. 성도 여러분, 자동차가 마차하고 크게 다를까요? 또 핸드폰, 스마트폰, 이것이 진정 새로운 것일까요? 다소 소통을 편리하게 하는 이러한 기기인 것이지 전혀 새로운 거 이런 거 아닙니다. 다 예전에 있던 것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기기의 출현에 대해서 완전히 새로운 삶의 질을 향상시킬 것이다 라는 이러한 생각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도서 저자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새롭게 하는 일이 전혀 없고 이미 정해진 자연 법칙을 깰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시간이 흐르는 것을 막을 자가 있습니까? 우리는 시간 자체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지금 시간이 흐른다고 하는데 어디로 흐르는지 모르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시간을 막을 방법이 무엇일까요? 예전에 슈퍼맨에서는 슈퍼맨이 자신의 애인이 죽자 애인을 살리려고 지구 밖으로 가서 지구 이 자전하는 거를 반대 방향으로 돌립니다. 그러자 지구 안에서 발생하는 모든 일들이 거꾸로 진행이 되는 걸 영화 화면이 보여줍니다. 그때 제가 저거 거짓이라고 친구들에게 같이, 왜냐하면 지구가 방향을 바꾸려면 태양의 중력까지 전부 다 바꿔야지 되는데 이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어디 있느냐고 이 말을 했다가 친구들에게 욕을 바가지로 먹었습니다. 영화를 영화로 안 보는 너하고는 참 재미가 없다. 근데 제 말이 틀린 건 아니에요. 우리는 시간도 잘 이해하지 못하고 그래서 시간의 흐름을 바꿀 자가 없어요. 그 다음에 우리는 이 건축물을 대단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건축물이 있으려면 공간이 있어야지 돼요. 그리고 이 엄청난 지구 덩어리가 우주 공간에 떠 있습니다. 그럼 이 공간을 처음 만든 이는 누구입니까? 그리고 이 공간을 이렇게 메꾸거나 없앨 자가 누구입니까? 이것을 보아도 사람의 능력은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일도 없는 것이죠. 이것을 알지 못하고 인생을 사는 자는 어리석은 자이고 허망한 자입니다. 늙어서 병이 들어 이 세상을 떠날 때 크게 후회하게 됩니다.
허무한 인생에 아마 깊은 한숨을 쉴 것입니다. 손에 잡히는 것이 하나도 없는 것, 이것을 정말 죽을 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저자는 이러한 모든 것을 종합해서 인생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전도서 일 장 십팔 절 보십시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사람의 지혜와 지식은 한계가 있어서 지혜와 지식을 더해 더 많은 원인을 알려고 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하는 자는 번뇌와 근심을 더하는 것입니다. 식자우안이라는 사자성어도 있죠. 아는 것이 병이다. 아는 자는 더 깊은 원인을 알려고 합니다. 그런데 알아지지 않지요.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몰두하면 몰두할수록 더 깊은 원인들이 보이고 다양한 원인들이 보입니다. 별 생각 없이 살 때는 그냥 상식적인 선에서 생각하고 판단하면 무리가 없었는데 더 정확하게 알고자 할 때 우리는 판단 내리기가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모든 사람은 피조물의 이런 한계를 깨달아야 하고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창조자이시며 섭리자이신 하나님께 의탁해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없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헛되고 헛됩니다. 모든 수고가 유익하지 않습니다. 절대적 한계라는 측면에서는 우매자와 지혜자가 같습니다. 전도서 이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을 한 절씩 읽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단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될 것임이라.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로다.
네. 절대적 한계에서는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더 많이 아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더 많이 하는 것도 아닙니다. 심지어 절대적 한계라는 측면에서는 사람과 짐승이 같습니다. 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한 절씩 읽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노라.
인생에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네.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사실을 받아들이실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사람도 죽으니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다. 그래서 절대적 가치 한계라는 측면에서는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런 한계를 우리 사람은 어떻게 넘어섭니까? 우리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로 이러한 한계를 넘어설 수 없어요. 우리는 죽음을 넘어서지 못하고 또 시간의 흐름, 어떤 공간의 이런 공간의 절대성이라 해야 될까요? 이러한 것을 우리는 어떻게 해보지 못합니다. 자연 법칙을 사람은 깨트리지 못합니다. 오직 전능하신 창조자와 섭리자이신 하나님만이 이것을 하실 수 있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의탁해야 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인생은 헛되고 헛됩니다. 마지막으로 전도서 마지막 장 마지막 절 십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을 한 절씩 읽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네. 사람은 하나님의 존재와 일하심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이때에만 인생의 모든 일들이 의미가 있고 헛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사람의 지식과 지혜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명령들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무엇이 옳은 것인지, 어떻게 사는 것이 어떤 지혜이고 어떤 법칙이라 할 수 있는 것인지 이것을 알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알려주신 명령들을 진리로 알고 이것들을 지켜야 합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사람들이 행하는 모든 것들은 의미가 없고 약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일을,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 세움교회 성도님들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고 내가 내 힘으로 아는 것들이 적다라는 것을 정말 전적으로 인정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명령들의 의미가 무엇인지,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시켜야 하는지 깊이 생각하시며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